안녕하세요. 발레를 사랑하시는 여러분. 오늘은 다리 찢기 일, 이 탄에 이어서 삼 탄을 준비를 해봤는데요. 삼 탄은 같은 경우에는 일, 이 번 스트레치가 옆으로도 앞뒤로도 어느 정도 되시는 분들, 그리고 또 근육이 되게 유연한 애기들, 베이비들 발레 시키실 때 스트레치 겁을 되게 많이 내잖아요. 이럴 경우에 재미있게 하면서 스트레칭을 향상시킬 수 있는 거예요. 이제 성인 같은 경우에는 스트레치가 늘기는 늘었어요. 앞뒤 split이 되기는 되는데, 어, 한 요, 요 정도에서 어, 여기 너무 아파갖고 더 이상 못 내려오고 계속 여기서 버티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이때 지속적으로 못 누르고 계시겠는 분들, 그런 분들이 순간적으로, 왜 우리 순간 고통은 잠깐 참을 수 있는데 이렇게 지속적인 건 참기가 어렵잖아요. 그런 분들이 이렇게 순간은 참아낼 수 있고 요 정도 스트레치가 되시는 분들이 하실 수 있는 스트레치예요. 어, 다리 찢기라는 거는 어쨌든, 어, 이게 햄스트링의 부상이 없으려면 어느 정도 충분히 웜업이 된 상태에서 하셔야 되고, 이거 막 그냥 무작정 아무 준비 운동 없이 따라 하시고 뭐 너 때문에 햄스트링 나갔다 뭐 이렇게 원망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. 재밌는 스트레칭이에요. 그렇게 생각해 주세요. 제가 한번, 한번 해볼게요. 음, 누워서 하는 건데요. 누워서 굴르는 거예요. 저는 지금 이제 이게 연습실이기 때문에, 어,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요. 집에서 이렇게 뭐 이부자리 같은 데서 이불 펴놓고 아니면 해보실 때 주변에 물건 없는지 일단 확인하시고요. 그리고 누웠어요. 제가 옛날에는 처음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, 요 상태에서 시켰어요. 요 상태에서 이렇게 굴러가는 건데, 오른쪽 다리를 들으면 오른쪽으로 굴러가는 거예요. 굴러가면서 몸을 오른쪽에다 붙이면 이만큼 공간이 스트레치가 안 되고 뜨는데 그걸 순간 눌러서 굴러가고 굴러가고, 안 되시는 분들은 약간 이렇게 돼요. 그럼 순간 여기서 눌렀다가 굴러가고 굴러가는 거예요. 그러면 내가 못 누르는 각도를 이렇게 쭉 누르는 순간, 그러면서 여기 허벅지 햄스트링 늘어나고 뒤에 다리 조금 무릎 쭉 펴서 못 밀던 거를 이렇게 쭉 밀면서 이 돌아가는 힘으로 하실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이거 되게 생각보다 되게 재밌어요. 제가 지금 오른쪽은 잘 되는데 왼쪽 같은 경우에는 어, 왼쪽은 오늘따라 햄스트링이 많이 당겨요. 그래서 조금 덜 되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다리를 당겼을 때 내 다리는 이렇게 잡히지가 않는 거예요. 이렇게 폈을 때. 그러면 이쪽 다리를 bend를 하세요. Bend를 하면은 얘를 좀 당기기가 더 쉽잖아요. 그 상태에서 굴러볼게요. 굴르면 마찬가지로 지금 무릎 bend 돼 있죠? Bend 돼 있는 거를 밀면서 <laughs> 이렇게 가주는 거예요. 쭉, 후, 이렇게요. 쭉. <laughs> 웃음을 참을 수가 없네요. 아무튼 재밌는 스트레치인데 이거 <laughs> 음, 베이비 발레, <laughs> 유아 발레 하시는 분들은 유아 발레 수업할 때 애기들 스트레치 무서워하잖아요. 그래서 선생님이 막 누르고 막 지그시 하면서 막 아파요 그러고 다시는 발레 안 한다고 막 이런 얘기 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렇게 굴려주면서 애기들 못 굴르고 엉덩이 못 드는 경우에는 엉덩이 이렇게 밀어 밀어주면서 굴려주면 굴려가면서 스트레치도 되고 이제 재밌게 즐겁게 하실 수 있고, 성인분들도 어디 가서 구를 일 없으시죠? 근데 이렇게 뭐 연습실에서 한 번씩 몸이 충분히 풀린 후에 아니면 클래스 이후에 이렇게 굴러보시면은 이거 은근히 재밌고 스트레치가 순간 쭉 늘어나면서 늘어나는 것도 또 느끼실 수가 있어요. <laughs> 오늘 제가 막 이렇게 칠렐레 팔렐레 웃고 했는데 굴러보시면 제가 왜 웃었는지 느낌 아실 수 있을 거고, 즐겁게 스트레치 하셔서 꼭 발레 하시는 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